필수 사 번 풀이랑 똑같긴 한데 요번에는 뭐라고 써 있어? 요 이 차 함수랑 요 직선의 위치 관계가 어, 두 점에서 만났는데 역시 또 d는 영보다 어떻다 해야 돼? 크다 하면 되고 얘는 d가 영이다 하면 되고 얘는 d가 영보다 작다 이거 쓰겠다는 생각은 들지? 그치? 근데 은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교점은 이게 y, y 서로 어떠니까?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식을 놓고 출발하면 되겠지? 아, 이제 해보자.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k라고 놓고 한쪽으로 모를게. 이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일 마이너스 k는 영이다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 계수가 얼마야? 짝수야 홀수야 이거? 짝수. 그러면 짝수의 근의 공식 씁시다. A는 얼마 선택하고? 이. B 다시 누구 선택해? 마이너스 이. 이거의 절반. 알았지? C는 그냥 이 해도 사실 아, 틀리지 마. 됐어?
예.
자, 그럼 이제 D 쓸게. 사분의 D. 자, 그러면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의 C 이렇게 곱한 게, 자, 첫 번째 은하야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게 영보다 어때야 돼? 어때야 돼? 영보다 커야 돼.
커야 돼요.
이제 이거 풀자. 그러면 네가 불러볼까? 이거 계산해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몇 K?
사,
이 케이가 영보다 크다 이거야?
네.
그러면 이 케이는 넘어가면 얼마야?
아, 이.
마이너스 이. 그러면 K는 얼마보다 크다?
어, 마이너스 일.
어, 그래. 그러면 첫 번째 답이 그거래. 알겠지? 그럼 답 써보자. 자, 일 번 K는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그럼 이 번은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삼 번 바뀌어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거 쓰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